조명 켰어.
야, 조명 킨 게 훨씬 낫네.
후레쉬 푸펜치님 별풍선 다섯
<laughs>
아니 근데 오늘 왜 온 거야?
개 감사합니다.
아니, 그러니까 제가 왜 오게 됐냐면은 제가 핀볼 컨텐츠를 했어요.
네.
근데 이제 스비집 가기가 나온 거야.
아.
그래서 스비집, 아, 누구 집 가지 하다가 이제 종족하고 성별을 그걸로 탔어요.
네.
핀볼로. 근데 저그 남자가 나왔어.
아. 근데 하필 나야.
아니, 오빠가 허락해 줄 것 같아.
아, 내가 쉬울 것 같아서?
오빠가 제일 쉬워 보였어.
아.
어.
아, 근데 나는 이게 우리 집에서 또 합방하는 건 또 처음이어가지고.
응. 아, 처음이야?
어.
응?
아, 내가 만만해?
만만하긴 해. 아, 처음이야, 진짜로?
어, 처음이지.
집에 한 번도 온 적 없어?
어.
아, 진짜? 근데 왜 그거 했어? 왜 알겠다 했어?
아, 내가 갈라 그랬지, 사실 원래는.
오빠 존나 물벽이네?
예?
오빠는 이제 그거인가요? 다른 데 들어갈 생각이 있나요? 그게 제일 궁금하거든요.
아, 근데 지금은 하고 싶다는 생각은 안 들어. 지금은 좀 막상 하려면은 또 이게 하기가 싫어.
응. 어.
그래갖고 읍지 나갔을 때 좋았어.
응. 응. 좋았어. 근데 가르칠 사람 없다고 생각했는데 내가 새벽 가서 리플 봐달라 할 때 어땠어?
싫었어. 알려주는 건, 방송에서 알려주는 건 알려줄 수 있거든?
응.
근데 이게
아, 설마.
그 계약금이 필요해.
아, 촌지?
합의금.
합의, 합의금.
합의금.
<laughs>
나 힘들거든. 이게 가르치다 보면 힘들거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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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폭행 저질러 우리가 뭐 수폭이야?
그래서 합의금이 필요해. 아, 폭행이지 막말로. 그 게임 보는 게 나한텐 폭행이야. 난 폭행 당하는 거야 그냥 그거 게임 보는 거.
아니, 그럼 내가 리플 찾아간 게 오빠한테 오빠를 때린 거야?
나 맞는 거지 나는. 난 맞는 거지 게임 보는 게.
와, 아, 그래가지고, 아, 그러면은, 그럼 오빠는 만약에 그 다른 데 들어갈 생각 없어도 개인 제자가 오빠한테 막 그 합의금 주면서 막 게임 봐달라 해. 그럼 봐줘?
아, 당연하지. 나 매프 포기하지. 우리가 기술이 있어.
응.
공짜로 알려줄 거야?
아니?
그치?
어.
내 기술이야.
근데 난 공짜로 알려주면 안 돼?
내가 왜?
우리 정이 있잖아.
무슨 정?
라클.
어?
오빠, 밥.
어?
안.
밥 안 시켰어? 밥을 안 시켰어?
아, 밥 사주면 안 돼?
아, 밥 시켰어야지.
아니, 왜?
밥을 안 시켜.
아, 내가 왔잖아.
아, 그러니까 왜 오냐고.
아, 나, 아, 밥 사줘. 어.
뭐 먹을 건데?
나 아무거나.
아, 서브웨이 스쿨푸드 둘 중에 하나 골라.
다른 건 없어?
아, 아무거나라며.
어, 아무거나. 근데 그거 빼고.
햄버거? 아. 자, 그러면은 스쿨푸드 먹을게요.
어어어어.
나 맨날 먹는 거 장조림 버터 비빔밥.
장조림 버터 비빔밥은 뭐야? 어어어어, 나 그거. 아, 근데 메뉴 다른 거 시켜서 나눠 먹으면 안 돼?
아, 봐, 봐.
어.
어, 어, 봐. 하...
아, 왜 한숨 쉬어?
내가 근데 요새 그
떡볶이?
그래, 떡볶이 먹어.
기다, 아, 기다려 좀 보자.
뭐 두 개면 됐지.
아니, 떡볶이 먹을까 딴 거 먹을까 고민 중이잖아.
아,
아, 우동 먹을까?
우동 먹어, 우동 먹어.
떡볶이?
떡볶이 먹어, 떡볶이.
우동?
우동 먹어, 우동.
떡볶이?
떡볶이 먹어.
나 스쿨푸드 안 먹을래. 길거리표 떡볶이.
모짜렐라 치즈 추가?
어어어어. 또 뭐 추가할 거 없어?
두 개면 진짜 충분해.
알겠어, 알겠어. 콜라. 아, 내가 시킬게!
아니야, 아니야, 콜라, 콜라, 코카콜라.
응, 콜라.
스팸 말이 하나 시켜줄게. 모짜렐라 스팸 계란말이 어때?
오? 진짜로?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야? 사실상 고백이라는데, 오빠?
이 정도면 고백이지.
돌아온 행회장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.
아, 이거 프로포즈야?
거의 프로포즈지.
없는 살림에 잔치하네.
어.
아, 진짜로? 와. 어, 이건 뭐야? 이것도 고백이야?
아, 근데 그거는 나 먹으려고 산 거니까 건드리지 마.
어.
어.
한 개만.
예? 그 내 거. 아, 내 거. 아니, 그거 내 거야. 이거 너 먹어.
아, 싫어.
아, 초코야, 그거 내 거야.
아니, 이것도 초코 박혀 있잖아.
아, 이거는 그 오레오 그거거든. 이거 너 이거 먹어.
이건 딥초코 가나슈 마카.
어, 그거야, 그거야, 내 거야.
아, 싫어. 오빠 오레오 먹어.
아, 그거 내 거라고.
가위바위보.
아, 가위바위보.
아, 좀 주라! 어? 이거 뭐야? 이거
<laughs> 아, 근데 그거는 아, 상관은 없는데 이건 해명할 수 있어서 뭐.
이거 보여줘도 돼? 아, 이거 뭐예요?
아니, 전 여자친구 거야.
아, 진짜?
못 버려가지고.
왜 못 보여? 미련 있어?
아니, 그 팔고 싶어서.
응. 응. 나 줘라.
예?
어.
아, <laughs> 아니.
와, 내가 가져갈까봐 저기 중간 안 가져. 가지라 해도 안 가져. 나 안 가져. 나 도백 없어.
아, 사람 안 믿어. 그래도 안 믿어.
야, 나도 사람 안 믿어.
너도 무슨 일 있었어?
아유, 나 없었어.
근데 안 믿어?
응. 전세도 사기당할까봐 나 뭐, 무조건 월세로 가.
오.
그냥 월세 낸단 마인드.
나는 전세 갈 돈이 없어.
괜찮아? 근데 저 마카롱 안 먹어?
아, 이따가 먹을 거야. 이따 밥 먹고 나. 이따 밥 먹.
여기 마카롱 녹는데.
아, 이따 밥 마카롱이 녹아?
어, 마카롱 녹아.
마카롱 녹아요, 여러분들?
녹아! 나 그래서 먹는데 녹았잖아.
어? 이거 뭐 원래 녹아? 냉장고에 넣어놔야겠다. 팔배로 어떻게 생각해?
아, 근데 팔 barrack이 약간 조금 그건 게 완막을 안 시키면 토스 프저전 때 토스 심시티가 안 되는 거 아니야?
응? 근데 그것도 아니긴 해.
그것도 아니야? 근데 그럼 왜 완막을 시키게 해주는 거야?
어.
맵이?
잘 모르겠어. 왜 그런 걸까?
그러게. 근데 팔 barrack이라는 게 약간 리스크가 있어야 되는 건데 리스크가 없다는 거잖아.
그치 그치 그치.
음.
리스크가 진짜 일도 없는 거지. 입구를 막았을 때.
어, 맞아. 완막이 되니까.
어.
근데 난 뭐 토스 약간 프저전 때 링 쌩까이면은 그 토, 토스가 힘들잖아.
어.
그래서 토스 심시티만 건드는 거 아니면 완막?
어. 어.
팔 barrack 완막은 조금 그렇지 솔직히.
그치 그치 그치.
팔 barrack 막히면 뭐 벙커라도 박아야지.
그치 그치. 그게 맞지.
소정 링 무서우면. 어.
그게 리스크가 있어야 되는 건데 리스크가 일도 없는 거잖아.
근데 벙커도 없지. 그냥 완막 완막하고서 어, 딱 에스씨브이 한 마리 띠껍게 나와서 리페어 준비하고 마린 한 마리.
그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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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. 거기 그 한 길에다가 에스씨브이 하나 딱 세워놓으면은 죽일 수 있는 게 하나 아예 없어.
어. 응. 링으로 잡아.
어, 링으로 한 마리로 때리는데 어떻게 잡아? 피가 육십인데.
아니 그럼 오빠 링을 더 뽑아.
더 뽑으면 지지.
그럼 져.
아. 아.
<laughs> 아니 근데 테란 팔 barrack 사기야.
테란 팔백 사기야?
응.
그렇지. 그게 맞지. 저그 대 토스는 어떻게 생각해?
<laughs> 오빠 오빠 진짜 사이코야?
<laughs>
<laughs> 야, 오빠 양심이란 게 있어야지. 어?
근데 의자 안 불편해?
어, 불편한 것 같기도 해.
그래?
응.
그거밖에 없어 근데.
아니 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.
없어 의자.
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.
아니야 없어 없어.
떡볶이.
그리고 이거 제가 맨날 먹는 거 어, 장조림 버터.
뭐? 아, 이건 뭐야?
어, 비빔밥. 이거는 이제 모짜렐라 스팸 말이 계란말이 스팸 계란말이.
아 맞아, 스팸.
어.
잘 먹겠습니다.
네.
마토야, 민철이 떡볶이 먹여주면 천 개?
달과우선님 별풍선
아이고,
아이고,
천사백십사 개 감사합니다.
달가우선이 형님 식사 식사개 감사합니다.
나려고.
아이고,
아이고.
달과우선님 별풍선 천사백십사
아이고야, 아이고야, 감사합니다.
아니, 오빠가 먹여주면 안 돼?
개 감사합니다.
너 여기 앉아 일단.
<laughs> 아, 진짜 실화냐? 와, 야, 이거 개편하다. 뭐야? 와, 이거 짱 편해.
아, 감사합니다.
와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와, 이거 진짜 편하다.
감사합니다. 제가 그러면 먹여주도록 할게요. 예. 아, 제가 먹여줄게요.
와.
예. 제가 먹여줄게요.
와, 근데 이거 의자 얼마야? 나도 이거 사고 싶다.
이거 협찬 받았어.
이거 짱 푹신해. 아, 진짜?
떡볶이 먹여주도록 할게요, 여러분들. 예.
아니, 괜찮아. <laughs> 아, 내가 먹을게.
아니, 천 개 아직 안 써주신 거 아니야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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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, 맞다. <laughs> 아, 너무 얼굴 좀 가려줘.
아, 빨리 먹어.
아, 너무, 너무 웃겨가지고.
아, 빨리 먹어, 빨리. 빨리 먹어, 빨리.
먹을까 말. 아, 나 그럼 비행기 해줘.
비행기? 슈. <laughs> 나 안 받아 그냥.
아, 왜? 아, 비행기 해줘, 먹을게. 아, 나 진짜 먹을게. 아, 나 다 웃었어.
갑니다.
네.
슈.
마토가 먹어주면 이천 개라고?
어?
해줄까?
빨리 먹여줘. 먹여줘.
오빠 비행기 해줘?
비행기? 비행기 해야지. 아, 왜?
아이고, 아, 너무, 너무 웃겨.
아.
비행기가, 아, 떡볶이가 나쇼.
관짝 열어!